지금 볼트 차량에 EVF 인버터 장착하는 겁니다. 일단 먼저 구멍 뚫는 위치, 실내 구멍 뚫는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 고무캡이 있는데, 고무캡에 U 푸시란 영어 단어가 있는데 U자 위에, 네, U자 위에 어, 직경 일 밀리미터, 직경 일 밀리미터 되는 드릴로, 예, 직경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드릴로, 예, 뚫으시면 됩니다. 일반 저기 철사 옷걸이고요. 그 세탁소 옷걸이고요. 네, 세탁소 옷걸이. 세탁소 옷걸이를 그냥 펴가지고 끝에 이렇게 좀 막았, 이렇게 말았습니다. 말아가지고 넣으시면 되고요. 아까 그 위치에 넣어가지고 바깥으로 뺍니다. 네. 어. 어. 다시 저 위치에, 여기 위치에 이제 다시 넣겠습니다. 머리가 갈고리 모양, 모양으로 머리가 안쪽으로 나와있게 넣고 넣으면 이제 저 끝에 나오거든요. 네, 요 정도만 넣고 다시 당겨야 되니까 요게 지금 요게 지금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구멍이 나오거든요. 안쪽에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이제 전선을 제가 지금 육 미터 케이블, 네, 육 미터 케이블 선이 단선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음, 끼워서, 끼워서, 어, 만 다음에 테이핑 해가지고 이제 떼-, 안쪽으로 해서 당길 겁니다. 네. 그래서 안쪽에 당긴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선이 나왔죠? 아까 철사 테이핑 한 선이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최대한 당겨 가지고 당길 때, 어, 이쪽에 보시면, 네, 이쪽에 보시면 지금 선이 조금씩 나오게끔, 네, 이쪽에 나오게끔, 이쪽에서 나오게끔, 네, 나오게끔 해서 하면 선, 선 정리가 좀 더 깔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뒤로 빼면 됩니다. 일단은 근데 선을 더 뺀 다음에, 어, 케이블 작업 먼저 콘센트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케이블 끝은 여기 소라 콘센트 끝에서 넣어가지고 일단은 선 끝이 나오게끔 하고, 이렇게, 예, 선 끝이 나오게끔 하고, 이 선 끝에서 이제 요거를, 요거 뺀 콘센트 헤드를 조립을 합니다. 노란색이 그라운드 선이고요. 네, 노란색이 그라운드 선이고, 그라운드는 당연히 여기, 예, 흑색, 그러니까 블랙 볼트, 블랙 볼트에 끼우시고, 나머지 양쪽에 황금색 그 볼트에는 그냥, 어, 블루랑, 네, 브라운 이 색깔을 아무데나 끼우시면 됩니다. 선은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 플라스틱 안쪽으로 넣었거든요. 플라스틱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이 이 열까지만 일단 빼줬습니다. 이 열까지만 빼줘서 지금 보면 이 열 이렇게 나와있죠? 네, 이쪽까지 이렇게만 빼줍니다. 일단은 어, 엠 십삼, 엠 십삼, 네, 비트 소켓으로, 네, 비트 소켓으로 여기 지금 볼트에서는 어떤 거, 어떤 걸 빼냐면 요거 바로 여기 우측에 검은색 볼트 보이죠? 검은색 나사, 예, 요거, 예, 요걸 뺄 겁니다. 예, 요게 엠 십삼이고요. 십삼 크기고 또 왼쪽에 더 있습니다. 요거 지금 기둥같이 보이는 요거 보이죠? 예, 기둥같이 보이는 요거, 네, 요걸 같이 뺄 겁니다. 뺄 때, 요 왼쪽에 볼트는 뺄 때 밑에 검은색 지금 받침대 같은 게 있어요. 검은색 받침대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이 와이, 서-, 전선하고 이렇게 와이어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받침대만 나와, 나와 있는 이렇게, 음, 받침대만 있는 경우가 있어서 볼트를 그냥 빼시다가 받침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마지막에는 손으로 다 빼셔서, 예, 여기 우측에도 검은색 나사가 그냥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조심해서 이 두 개를, 네, 빼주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볼트 케이스를 이제 뜯었고요. 네, 볼트 브라켓입니다. 볼트 브라켓을 떼었고, 네, 볼트 브라켓에서 지금 이 뒷면에 보면 이 스폰지가 있습니다. 스폰지 붙어지는 꼭 확인하시고요. 네, 안 붙어졌으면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네, 스폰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EVF 마크가 전면 나오게 이렇게 장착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장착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브이에프의 글씨 나와 있는 이 다리 두 쪽이 직각입니다. 근데 약간 한 오 도, 오 도 정도 좀 구부려야 되거든요. 지금 다리가 있죠? 근데 오른쪽 다리 이렇게 봤을 때, 네, 이브이에프가 글씨가 전면 보일 때, 네, 여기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가 옆에서 봤을 때 약간 구십오 도로 좀, 어, 구부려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위에도 지금, 지금 조그만 볼트가 튀어나왔습니다. 저기, 저기 왼쪽과 오른쪽 보이나요? 여기와 여기. 저게 이 브라켓의 위쪽에 지지 볼트가 됩니다. 네. 그냥 끼우는 식이거든요. 끼우고 나서 나중에 나일론 너트로 끼울, 나일론 너트로 고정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끼울 때 이제 잘 끼워야 됩니다. 끼울 때는 이제 여기 지금 주황색이 다 고압 케이블이기 때문에, 자, 작업하실 때는 브라켓을 최대한 밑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고 넣고요. 앞에 앞발이, 앞쪽 발이 이게 고압 케이블 걸릴 겁니다. 그러면 비스듬히 이렇게 넣어서 하나씩 하나씩 다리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압 케이블은 약간 너무 빡빡하면 좀 밑으로 내려주고요. 이렇게 해서 다리를 일단 다 넣으면 되는 식으로 앞다리를 다 넣고요. 넣고 다시 뒤에 거를 이제 맞춰주면서, 맞춰주면서 이제 볼트에 끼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뒤쪽 다리, 뒤쪽 팔이죠. 팔하고 볼트, 저기 작게 나온 볼트를 이제 맞추시는 겁니다.
네, 지금 브라켓을 넣었는데 뒤쪽에 뒤쪽에 팔을 이렇게 볼트 쪽에 걸리게끔 네, 하시고요, 작업을. 그 다음에 여기 전방에는 여기 볼트, 볼트 어딨냐? 네, 여기 요거랑 요거랑 해서 어, 왼쪽에 오른쪽 거는 이렇게 끼우는 것이고요. 왼쪽은 그냥 떠 있는 떠 있는 식인데, 여기서 이제 나일론 너트를 먼저 나일론 너트와 와셔를 여기에 먼저 일 차적으로 살짝 고정합니다. 네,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 볼트를 고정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 이쪽에, 이쪽, 이쪽에 일단 먼저 지금 나일론 너트를 먼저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살짝. 이 볼트는 지금 현재 여기 볼트는 약간 사선, 사선 방향이기 때문에 사선을 끼워줍니다. 일단 살짝만 손으로 살짝만 조이고요. 살짝 손으로까지만 조이고요. 일단은 도구는 쓰지 말고요. 일 차적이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이렇게 해서 손으로만 조이고요. 그 다음에 원래 볼트 뺐었던 우리 볼트를 이제 끼우실 때 항상 얘기했듯이 정말 바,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끼우셔야 됩니다. 엠 십삼 피트 소켓이고요. 조심히, 조, 정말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손에, 손에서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해서 조일 때는 차 후방 쪽으로 좀 밀면서 조여야지 수직으로 볼트가 들어가니까, 예. 브라켓과 아까 검은색 밑판하고, 예, 잘 맞물리게끔 해서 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후방으로 좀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해야지 볼트가 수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엠 십 여기 기어 렌치로 처음에 했던 나일론 너트를 조여줍니다. 네, 빡빡하면 바로 또 스톱을 하셔야지 나일론 너트가 안에 고무가 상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뻑파진 순간 스톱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브라켓 장착이 끝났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휴즈선 설치할 건데요. 휴즈선 설치, 먼저 휴즈 박스를 제거하고, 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 자리입니다. 바로 요 자리 칠십 번 자리인데 오 번, 아, 오 암페어, 이게 예비 휴즈 자리거든요. 오 암페어 예비 휴즈 자리, 요거를 뺍니다. 이걸 빼시고요. 그 다음에 예비 좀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썼던 거는 버리십니다. 버리고 이제 여기에 저희가, 저희가 드렸던 요 휴즈선과 그 다음에 십 암페어, 오 암페어 휴즈칩을 줬을 건데 십 암페어와 오 암페어 휴즈칩을 장착을 합니다. 먼저 휴즈선에
치과 삼 층 외래 코드 치과 삼 층 외래 코드
오른쪽에 십 암페어를 꽂고요. 오른쪽에 십 암페어를 꽂고 그 다음에 왼쪽에, 왼쪽에 오 암페어를 꼽습니다. 네, 꽂았고요. 꽂은 다음에 여기에 아까 뺐던 칠십 번 자리에 선을 약간 좀 구부려서 그래서 끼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네, 꽉 누르면 다 들어갔으니까 들어가고, 요거 선을 잠깐 잠시 대기시켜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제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볼트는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신경 써주셔서 장착 사장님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휴즈선 꽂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휴즈선 꽂았는데 시동을 켜서 한번 이브이 경고등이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체크해줘도 좋습니다. 음. 시동을 켜서 이브이 경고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경고등은 당연히 안 뜰 겁니다. 휴즈선이 정상이기 때문에. 예, 경고등 없죠? 없습니다. 없는 상태에서 이제 다시 시동 끕니다. 네, 끄고 네, 중요한 휴즈 작업을 할 건데요. 먼저 휴즈 작업에 마이너스 선부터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선을 할 때는 이 센서 단자입니다. 이 센서의 볼트, 이 센서 위에 전선이 뒤에 있는데 이 센서가 있는 볼트를 제거합니다. 제거할 때 이 센서 끝에 터미널 단자가 있는데 이 터미널 단자가 절대로 단락이 안 되게끔 꽉 꽉 누른, 중, 아, 누른 상태에서 볼트를 제거합니다. 처음에는 눌려 있으니까 풀 때부터 조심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왼손은 손을 누르고 오른손 가지고 기어 렌치로 엠 십입니다. 나중에 뭐 삼, 이, 삼 일 지나면 경고등이 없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운, 운이 나쁘면 경고등이 한번 뜨면 그게 지오로 가려면 센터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꼭 손을 꼭 눌러줘서 네, 빼야 되고요. 잠시만 제가 먼저 이거 작업하기 전에 어, 먼저 우리 마이너스를 빼야 되겠죠. 네, 마이너스를 빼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마저 빼고요. 정말 볼트가 보조 배터리가 너무 예민해서 센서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드렸던 요거를 꺾인 면이 밑으로 가도록 해서 네, 조금 구부린 다음에 여기 그대로 다 대고, 네, 단락 안 되게끔 네, 그대로 대고 다시 원래 나사를 조여줍니다.
손으로 최대한 해놓으시고 도구를 사용하셔야 될 겁니다. 이게 단락이 안 되어 있는 게 우선이니까 손으로 해도 충분히 돌아가, 돌아가거든요. 어느 정도까지는. 놓고 아까 기어렌치로 다시 조여줍니다. 네, 딱 조이면 빡빡하니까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일단 한 번 더 유격을 줘서 이게 선이 케이블 선이 움직이게 되니까 살짝만 풀어주고 해서 케이블 선이 움직일 수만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고 다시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네, 경고등이 없죠? 없습니다. 일단은 마이너스 단자는 잘 연결됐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시동 끄고 이제 이렇게 한번 체크하는 것도 좋, 좋거든요. 장착하실 때 사장님께서 마이너스 단자만 정말 잘 하시면 경고등이 뜰 필요가 없고 떨, 떨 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일단 해놓고, 그리고 요거는 난연관이, 난연관이기 때문에 잘 어차피 구부리시면 됩니다. 구부려 가지고 그냥 배치를 하면 되기 때문에 놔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단자, 플러스 단자 여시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게 엠 십삼입니다. 어디를 푸냐면 여기를 풉니다. 여기 플라스틱 안에 있는 볼트를 풀 겁니다. 똑같이 엠 십삼이고요. 처음에 풀기 때문에 빡빡하실 겁니다. 이것도 항상 빼실 때, 모든 볼트들 빼실 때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손가락을 조심하시면서 빼시고요. 그 다음에 끝에 약간 구부린 다음에 네, 끼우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나사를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소리가 나는 거는 앞에 그 저기 뭐야 공기 팬, 팬이 작동했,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라고 확인했거든요. 소리 난다고 뭐 이상 있는 게 아니니까 플러스는 끼웁니다. 끼우고 이제 이것도 최대한 끝까지 조이지 마시고요. 마지막 이동만 좀 놔두고요. 뭐 다들 전문가시니까 아시다시피 플러스는 전류가 나오기 때문에 다 어디 쇼, 쇼트 안 나게 조심스럽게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놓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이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제 구부려서 안, 안쪽에 연결할 거라서 음, 이렇게 해서 꽉 조이고요. 지금 브라켓 장착했고, 그 다음에 휴즈선 장착했고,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선, 마이너스선 정말 최대한 주의해서 터미널 단자가 떨어지지 않게끔 해서 장착했고, 플러스선도 장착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시동 꺼진 상태에서 작업을 했겠죠, 충분히. 그리고 중간중간 시동 켜면서 이브이 경고등이 떴다는 확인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본체를 올릴게요.
리모컨은 선에 끼어져 있을 때는 리모컨을 빼놓고 이제 본체를 올렸습니다. 네, 본체를 올렸고요. 본체를 올린 다음에 작업해야 될 게, 먼저 여기 뒤에 안테나선 있습니다. 안테나선. 그 안테나선인데요. 안테나선을 조금 말아줘야 됩니다. 돼지꼬리 형식으로. 네. 말아서 위로 수직으로 이렇게 말아서 위로 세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마른 이유는 전파 단면적을 넓게 하는 이유니까 이렇게 세워서 해놓으시고요. 이제 넣기 전에 살짝 옮긴 다음에 여기 아까 우리 뺐던, 실내로 뺐었던 선이 있었잖아요. 그 선을 먼저 여기에 밑에 선, 아래 선과 결합을 해줍니다. 결합할 때는 헤드를 이렇게 풀면 되고요. 너트 캡인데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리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뭐 풀려, 여기 풀려 있을 겁니다. 먼저 여기 삼, 삼이거든요. 삼 핀이거든요. 삼 핀, 삼, 암놈 삼. 이거 먼저 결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 모양과 결합되게끔 이렇게 딱 끼워지거든요. 그 다음에 서로 돌립니다. 캡을 돌리면 딱 조여지거든요. 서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넣습니다. 넣을 때는 아, 한 선 바깥으로 빼주고, 여기도 케이블선을, 배터리 케이블선을 빼준 다음에 넣을 때 그냥 밀어 넣으면 됩니다. 밀어 넣으면 되는데, 이 선, 이 배, 케이블 선이 여기 웬만하면 어, 이 브레이크액 위에 올라가도록 이렇게 하면 볼트는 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돌리면 딱 들어갑니다. 네, 딱 들어가고요. 그러면 안테나 선이 또 잘 되어 있나 다시 확인하시고, 안테나 선이 뒤에 씹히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게끔 해서, 네, 이렇게 하시면 그러면 이렇게 미끌미끌하면 잘 들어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간 거고요. 배터리 선이 아니고 이제 본체에서 나온 선들은 이렇게 어, 브레이크의 뒤쪽에 배치해서 여기 플러스 단자 지금 준비되어 있고 마이너스 단자 걸쳐놨죠. 그 다음에 배터리 선은 여기 있고요. 지금 배터리에서 나온 마이너스 선과 플러스 선 여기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결합할 때 중요합니다. 어, 지금까지 시동을 꺼놓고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배터리 선을 연결할 때는 무조건 시동을 켜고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거 만약에 이걸 어, 시동을 끄고 하시게 되면 안에 있는 이 컨덴서가 보조 배터리의 일부 전력을, 전기를 땡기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에서는 순간 어, 보조 배터리 그 전압이 떨어진 걸로 된 상태에서 시동을 켜면 보조 배터리 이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브이 경고등이 뜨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동을 켜고 배터리 선을 끼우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항상 시동 켜졌기 때문에, 아, 그리고 항상 또 확인했고, 여기 지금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왼쪽으로 옮겨진 상태는 리모컨 버전이고, 오른쪽으로 옮기면 리모컨 없는 수동 버전입니다. 그러면 왼쪽은 리모컨 켜야지 전기가 흐르, 나오는 상태고, 오른쪽으로 옮기게 되면 시동 켜자마자 전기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조 배터리 선 여기 작업을 끼우기, 보조 배터리 선 연결할 때 선들 연결하기 전에 리모컨 버전을 먼저 만들어 놓고, 스위치를 왼쪽으로 옮겨 놓고 작업을 합니다. 신호선이 네, 안쪽으로 해놓고 이제 바로 시동 켜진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는 마이너스선을 먼저 연결합니다. 마이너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연결했습니다. 에이에스 일오공 안티스파크 소켓이랑 비싼 소켓이고요. 예, 고전류 다 커버하고 그 다음에 스파크까지 커버하는 비싼 소켓입니다. 요거를 일단 이렇게 해서 끼우고요. 네, 끼워서 이렇게 뭐 안쪽으로 넣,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연결하실 때 중요한데, 마이너스처럼 그냥 끼우시면 안 되고요. 안에 지금 저항이 다 있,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플러스는 반, 한 개, 한 개를 먼저 반만 끼우십니다. 반만 끼워서 스파크를 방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쪽을 끼우시면 됩니다. 그냥. 예, 끼우고, 그 다음에 다시 다 확인하고요. 잘 끼워진지 확인하고 다시 안쪽으로 밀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조 배터리선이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신호선. 아까 휴즈선에 있던 신호선과 본체에 나왔던 신호선을 끼웁니다. 끼울 때는 어, 고무캡을 좀 뒤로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끼우는 순간 이제 케이스 본체의 팬이 작동될 겁니다. 작동하죠? 소리 나죠? 그래서 이거 끼우시면 돼요. 네, 끼우고, 그 다음에 고무캡을 덮어줍니다. 여기 지금 팬이 나오, 팬이 반응이 나올 겁니다. 여기 지금 이 팬은 케이스의 팬입니다. 인버터는 지금 작동하지 않습니다. 케이스 팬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한 다음에 고무캡을 덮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안 들어가게끔 덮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어, 팬은 돌아가고 있죠. 그러면 전, 어, 케이스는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본체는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수동 버튼, 이 수동 버튼을 오른쪽으로 옮겨 볼게요. 그러면 B 소리가 나야 됩니다. 네, B 소리가 나는 거면 이제 전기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부터는, 이 상태부터는 콘센트, 실내 케이블 콘센트 다 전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상이 없다고 확인하고 다시 리모컨 버전으로 바꿉니다. 네, 바꿔놓고요. 지금은 이제 인버터 꺼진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이제 다 이상 없이 장착이 다 잘 된 겁니다. 네, 잘 된 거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전방 케이블도 빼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이제 마지막으로 볼트를 조일 거고요. 이제 자, 시동, 일단은 인버터를 리모컨 버전 바꾸고요. 자, 시동을 끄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착 볼트, 육각 렌치 볼트를 장착을 하고 전방 케이블도 작업을 하고 뭐 나머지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볼트는 좌우 두 개가 있고요. 뭐 여기 손으로 먼저 돌리실 정도로 잘 돌아가거든요. 잘 안 돌아가면 본체를 조금 흔들어서 잘 돌아가게끔 하는 위치가 아실 겁니다. 볼트가 잘 돌아가는 위치를 찾아서 손으로 충분히 끝까지 돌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손 돌릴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도 양쪽 두 개씩입니다. 여기 구멍도 있거든요. 여기도. 네, 여기 볼트는 앞에 전방에 하나, 중간에 하나 이렇게 끼우고요. 뭐 코나 니로 아이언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그건 그때그때 영상을 보면 아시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려놓고요. 마지막에 육각렌치로 조이는 거지 처음부터 육각렌치 쓰실 필요 없습니다. 안에 탭 너트가 다 있기 때문에. 대신 이것도 작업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당연히 볼트, 육각렌치 볼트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하셔야 되겠죠. 뭐 떨어져도 주행 중에 다 떨어져, 바깥으로 다 방출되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위험하니까 도로에서. 이렇게 손으로 일단 다 조이고요. 손으로 끝까지 돌리기 때문에 육각렌치로 한 번만, 한두 번만 조이면 끝날 겁니다. 휴즈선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집히지 않도록 여기 사이에 네, 이렇게 끼워서 네, 끼워 넣은 다음에 덮개를 덮으시면 되고요. 볼트 덮개가 덮을, 덮을 때 좀 힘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에를 먼저 누르고 밑에를 먼저 걸리게끔 하고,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네, 자, 들고 지금 다 조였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전방 케이블 작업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전방 케이블, 전방으로 케이블 작업할 건데요. 볼트 이게 견인고리 홀이, 견인고리 홀 캡이 정말 잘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칼 머리 같은 걸로 집어넣어서 기스 스크래치 제대로 안 나게 해서 손으로 넣고 최대한 벌려서 네, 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빼면 여기에 라운드로 이렇게 스티로폼이 두꺼운 게 있습니다. 그럼 이걸 뚫어야지 선을 내기 때문에 일단 뭐 드릴 같은 걸로 이렇게 올라와서 구멍만 내줍니다.
뭐 굳이 드릴을 안 해도 되고요. 그냥 뭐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그 스펀지, 스펀지 뚫을 수 있는 것만 하고, 요런 걸로 꼬챙이로 긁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티로폼을 부셔야 됩니다. 안쪽 위로. 냉각수하고 요 사이에 프레임이 있는데, 요 사이에서 요 사이로 옷걸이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네, 빼놓고, 제가 같이 드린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암수 케이블, 암놈도 있고 순놈도 있는 케이블 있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어떻게 장착하냐면, 이게 암놈이기 때문에 순놈은 놔두고 암놈, 네, 암놈, 암놈, 암놈의 헤드를 일단은 캡을 닫은 다음에, 암놈이죠. 네, 캡을 닫은 다음에 여기 아까 나왔다 여기에 옷걸이에, 예, 테이핑을 해줍니다. 그냥 막 당기지 마시고요. 이렇게 넣으면서 이쪽 당기면서, 그리고 여기에 헤드가 사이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들어가서, 네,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오게끔 살살살, 음, 이렇게 걸리면 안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네, 내려오면 내려, 그냥 내려, 쭉 내려오거든요. 여기서 쑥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양손을 사용해서 하면 잘 빠지기 때문에 그냥, 그냥 당기시면 안 됩니다. 손이 이게 이 정도 나오게끔 하면 되거든요. 이 정도, 이 정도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를 이렇게 무릎으로 딱 고정시키고, 손이 땅, 땅, 다, 뭐지, 당겨서 올라오지 않게끔 이렇게 하고 선 마무리를만 해주면 됩니다.